반갑습니다. 보험을 가장 보험답게 안내한다고 자부하는 지팀장입니다. 심플한 지PD 채널의 시청 연령이나 구독자층은 40대와 50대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어린이 보험이나 30세 이상 말고 40대, 50대 추천 플랜도 같이 올려달라고 요청이 들어왔는데요. 저는 구독자분들의 의견을 항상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은 12월 무해지환급형 보험 40대, 50대 암보험을 비교 추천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무료라는 건 항상 말씀을 드려왔는데요. 아끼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 영상을 촬영하는 날짜는 12월 18일 금요일인데요. 크리스마스 연휴를 제외하면 이제 정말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12월도 중순이 이미 지난 상태여서 절반 이상의 회사가 이미 한도를 축소해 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개 40대 이상의 연령에서는 대부분 실비는 가지고 계시고 암보험도 한두 개 정도는 기본적으로 보유를 하고 계신데요. 연령적인 부분 때문에 한도는 30대에 비해서 낮고 가격은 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에서 부족한 부분을 보완한다는 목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여러모로 유리한데요. 이전 영상에서 31세 이상 무해지환급형 3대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조건이 좋은 곳은 이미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40대와 50대에서도 추천드리는 곳은 거의 비슷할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부터 진단비 위주의 구성으로 직접적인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41세부터 50세까지 유리한 곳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담보 설정은 일반암 2천만원, 유사암은 최대로, 뇌혈관 허혈성 심장 진단비 2천만원에 수술비는 1천만원입니다. 좀 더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45세 상해 1급 기준 남녀로 나누어서 동일한 구성의 설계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메리츠화재입니다. 이전에 3대장에서 보신 한도 그대로 아직도 가능한데요. 유사암을 일반암과 1대1로 2천만원까지 구성할 수가 있고, 뇌혈관 허혈성 심장 진단비도 아직까지 2천만원이 가능합니다. 기본계약도 상해 사망이 아니라 상해 중환자실 입원이나 중대한 특정 수술만 구성을 하면 되는데요. 전체적인 진단비 한도가 현재 제일 높기는 합니다. 문제는 가격이 꽤나 비싸다는 건데요. 유사암을 2천만원 주는 것은 당연히 좋지만 보시다시피 유사암 진단비 2천만원에 가격이 10,000원을 넘습니다.
계속 말씀을 드려왔지만 적어도 진단비 위주로 가입하는 것은 회사보다 가격이 우선하는데요. 어쨌든 한도로 봤을 때 현재 가장 유리한 곳입니다. 동일한 구성으로 남성의 보험료는 91,178원입니다. 두 번째, 하나손해보험입니다. 이미 여러 차례 하나손보의 장점과 단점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반암에 생식기가 빠져있기 때문에 추가 구성을 해야 하지만 일반암을 1천만 원만 넣어도 생식기암을 최대 5천만 원까지 가져갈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유방, 자궁, 전립선, 암 등의 발병률이 상당히 높은데요. 암, 뇌, 심장을 전부 구성해도 물론 괜찮지만 뇌심혈관 질환에 특화된 곳으로 만약에 나는 뇌혈관 허혈성 심장 진단비만 보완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곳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3대 진단비를 비교해 볼 때 메리츠에 비해서 10,000원 이상 차이가 날 정도로 가성비가 좋은데요. 동일한 구성으로 남성의 보험료는 86,279원입니다. 세 번째, 흥국화재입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유사암을 2천만 원까지 넣을 수 있었지만 이제 1천만 원으로 이미 축소가 되었습니다. 기본계약도 상해 사망을 연만기로만 맞추면 되기 때문에 부담이 거의 없고 뇌혈관 허혈성 심장 진단비는 아직까지도 2천만 원이 가능한데요. 가격은 하나손보에 비해서 2, 3천 원 정도 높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남성에서는 조금 다른데요. 동일 구성 시 보험료 83,197원으로 보시다시피 하나손보에 비해서 3,000원 정도 부담이 더 낮습니다. 직업상 상해 등급이 2급에서 3급인 분들에서는 격차가 더 벌어지기 때문에 흥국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51세부터 60세까지 유리한 곳을 안내해 드릴 텐데요. 이 연령대는 무해지 환급형의 비갱신으로 대부분 한도가 낮기 때문에 사실상 비교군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도 조건상 유리한 곳은 정해져 있는데요. 50대 무해지 환급형 암보험으로 롯데손해보험을 추천드립니다. 진단비의 구성으로만 놓고 보면 전체 회사 중에서 가성비가 가장 높은 곳으로 일반암 2천만원, 유사암 1천만원, 뇌혈관 허혈성 심장 진단비 1천만원, 수술비 1천만원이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50대 보완으로서는 가격 대비 가장 좋다는 건데요. 50대에는 질병 이력이나 실비 청구 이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직업이나 병력에 따라서 변수가 상당히 많고 설계가 크게 바뀔 수가 있는데요. 가격적인 부담이 꽤 있기 때문에 20년에서 30년 갱신도 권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판단은 제가 전체적인 부분을 정확히 확인을 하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동일한 구성으로 남성의 보험료는 81,600원이 되겠습니다.
오늘 시간은 40대와 50대 무해지환급형 암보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일반적으로 연령이 높으면 그만큼 고려해야 할 사항도 많아지기 때문에 상세한 분석을 원하신다면 지팀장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설계사는 고객에게 어떻게든 유리한 곳을 권해드리는 것이 맞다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이 있거나 지팀장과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나 카카오톡으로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3개월이 막 넘었는데 벌써 구독자가 300명이 넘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작은 수치일지 몰라도 저에게는 너무나 크고 소중한 숫자인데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시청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가능했습니다. 자, 앞으로 더욱 알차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보험을 가장 보험답게 안내한다고 자부하는 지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